자, 삼십사 번. 좌표평면 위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x가 양수일 때는 x분의 이고 x가 음수일 때는 x분의 팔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x분의 이 양수일 때, x가 음수일 때는 x분의 팔. x분의 팔이 좀 멀지, 원점에서. y축, x축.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가 있어. 원점 지나야 되는데. y는 마이너스 x. 점 P에 대하여, 점 P가 하나 있다. P. P에 대하여 P에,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y는 x와 만나는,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점을 Q라 하고, Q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R이라 할 때, R이라 할 때, 피큐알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랬어. 그러면 나는 지금 P를 일사분면 쪽에서 잡았지. 그러면 자, P의 좌표를 정해볼게. 자, A, 뭐니? A분의 이. 지금 내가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하고 있다. A가 양수일 때. Q는 뭐니? 이 점이 A니까 A, 마이너스 A. 그지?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다. 얘는 뭐니? 얘는 곱해서 팔이 나와야 되거든. X좌표, Y좌표 곱해서 팔이 나와야 돼. Y는 X분의 팔이라는 것은. 중일 때 많이 해보지. 반비례 함수. Y는 X분의 팔이라는 것은 X좌표, Y좌표의 곱이 팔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면 여기 뭐겠니? 마이너스 A분의 팔. 두 개 곱해서 팔이 나오게. 됐니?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팔, 컴마 마이너스 A인 거야. 자, 이때 삼각형의 넓이 구해볼게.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여기는 뭐냐? A에서 얘 빼면 돼. 이분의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마이너스 A분의 팔, A 플러스 A분의 팔이 되겠네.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얘, 얘의 높이는 얘의 Y좌표에서 얘 Y좌표 빼면 되지.
그렇지? 얘가 a분의 이고 a분의 이에서 마이너스 a를 빼면 돼. 그러니까 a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얘의 최소값 구하래. a가 양수야. 우리 절대부등식 생각을 하면 산술기하평균의 관계 생각하면 되겠지. 자, 이분의 일에 a하고 a분의 이 곱하면 이고 플러스 a분의 팔하고 a하고 곱하면 팔이야. 플러스 a하고 a하고 곱하면 a의 제곱이고 a분의 팔하고 a분의 이하고 곱하면 a 제곱분의 십육이야. 음. 그렇지? 우리 이 <clears throat> a 제곱 더하기 a 제곱분의 십육을 산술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절대부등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이걸 어떻게 써줄 수 있냐? 이분의 일, 십 플러스 이 루트 십육 이렇게 쓸 수가 있지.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최대값 얼마니? 이, 사, 팔, 십 더하면 십팔, 이분의 일, 구 이렇게 되겠다. 얘가 최소값이겠지. 자, 이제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보자. A가 음수일 때. 자, P를 하나 잡자. P. P 하나 잡았어. A, A분의 팔이 되겠지. 그니? 쭉 이렇게 그었어. 여기가 지금 A인 거야. A. 그럼 여기가 뭐니? 마이너스 A인 거지. 어? 마이너스 A인 거고 여기는 뭐니 여기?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R이거든, R. R은 Y좌표가 마이너스 A야. 얘는 Y분의 이는 Y는 X분의 이는 곱해서 이가 돼야 되거든. 얘랑 곱해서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되겠지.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여기 넓이 구해보면, 여기 넓이. 여기 넓이 구해보면, 어, 얘, 얘를 밑변이라 생각하면 여기 직각이겠지. 얘에서 얘를 빼면 되잖아. 그렇지? 그러면, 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이에서 마이너스 a, a를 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a, 마이너스 a에서 a분의 팔을 빼면 되고, 마이너스 a에서 음, a분의 팔을 빼면 돼. 이렇게.
됐니? 그러면 봐라. 여기 마이너스 빼고 마이너스 빼면 얘하고 똑같지? 예, 얘하고 똑같은데, 자, 이 지금 마이너스를 붙여놨다고 생각을 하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a를 t라고 치환을 해보자. 우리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가 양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a를 t라고 치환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t분의 이 플러스 t, 그 다음에 t분의 t 플러스 t분의 팔 이렇게 되겠잖아. 그렇지. 이게 t가 양수니까 이거는 뭐하고 똑같아 이제. 얘하고 똑같아져 버렸잖아. 얘도 구 이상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이때 우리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지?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지? a제곱하고 a제곱분의 십육이 같다일 때지. 얘를 지금 산술기하평균의 부등식으로 우리가 부등식으로 나타낸 거니까. 그러냐? a가 얼마일 때야? a 네제곱이 십육일 때야. 그럼 a는 얼마니? a가 이일 때야. 이때가 a가 이일 때거든? 그러면 이때는 a가, a가 얼마일 때겠어? t가 이일 때겠지. t가 이면 마이너스 a가 이일 때겠지. 이때는 a가 마이너스 이일 때야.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야. 됐냐? 음.